안녕하세요. 오늘은 캐나다 의료 인력 부족에 대한 기사가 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밴조선에 나온 기사인데요. 캐나다 의료체계 최악 위기 맞아. 간호사 부족 사태 한계 봉착, 해결책 마련 시급, 주 수상들 연방 정부 의료 예산 확대 한 목소리. 네, 기사를 한번 보면요. 캐나다 의료 시스템이 한계에 봉착한 가운데 캐나다 주 수상들이 연방 정부 의료 예산 확대를 요구하고 나섰다. 캐나다 간호사 연합 10일 성명을 발표하고 현재 전국에서 빚어지고 있는 간호사를 비롯한 의료진 부족 현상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말했다. 자, CFNU의 린다 사일런스 회장은 우리 간호사들은 팬데믹 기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돌본 데 이어 극심한 인력난으로 강제 초과 근무에 휴가도 취소하고 있다. 네, 정말 맞는 얘기입니다. 이런 사태가 반복되면 피로감에 시달리고 있는 간호사들은 계속 일을 그만두게 되고 인력 부족 사태는 더욱 심각해질 것이라고 우려를 표명했다. 네, 여기 중간에 보면요. 가뜩이나 부족한 간호사 인력풀은 지난 2년 동안 팬데믹을 거치면서 더욱더 얕아지고 있다. 정말 다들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일을 안 하고 먹고 살고 있다는 얘기죠. 어딘가는. 자, 그리고 간호사 부족난은 앞으로도 심화될 가능성이 높은데 최근 캐나다 공공노동자 조합이 진행한 조사 결과 총 2,600명의 간호사 중 87%가 과도한 업무량과 열악한 업무 환경으로 인해 퇴사를 고려하고 있다는 것으로 밝혀졌다. 네, 정말 과도한 업무량과 열악한 환경 때문에 퇴사를 고려하는 건 맞는데 문제는 이 정도가 87%가 은퇴를 만약에 퇴사를 고려한다면 무슨 일을 할 것인가, 그것도 고민해야 되겠죠. 저 정도는 안 나오겠지만 일이 힘들다라는 거. 그리고 현재 캐나다는 의료 붕괴 직전인 상황. 주정부 노력만으로는 지금의 위기를 해결할 수 없는 만큼 주수상들 연합회 연방정부 협상 테이블에 앉게 해야 된다. 결국 돈을 많이 올려달라는 얘기겠죠. 당연히 같은 힘든 어려움이 있더라도 페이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되는데 알버타주는 굉장히 많이 괜찮았는데 BC주는 좀 많이 올랐죠. BC주랑 어느 정도 키 맞추기가 좀 된 상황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BC주 많이 부족하긴 합니다. 어쨌든 이 보면은 주수상들은 이번 회담에서 의료 시스템의 개선을 위해 연방정부의 주, 준주와 의료 분담률을 기존의 23%에서 35%로 인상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에 보면은 호건 수상은 지금 캐나다 의료 시스템과 붕괴 위기는 주 정부의 일시적인 조치만으로 해결될 사항이 아니다. 대유행 기간 동안 고생했던 의료진들의 부담을 덜기 위해 다음 세대의 의료 조사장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예산을 확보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논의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처럼 지금 수상들이 나설 만큼 좀 의료 정말 위기가 굉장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보시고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앞으로 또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자기 뭐 인생의 잡을 또 찾아 나갈지는 한번 고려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